오늘부터 드라마 태양을 삼킨 여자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회를 보니 이 작품 절대 가벼운 이야기는 아니겠구나 싶더군요. 감춰진 과거, 대기업의 내부 비리, 그리고 한 여자의 지독한 생존 스토리까지. 앞으로 매일 숨막히는 전개가 기다릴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먼저 이 드라마의 주인공, 백설희입니다. 16년 동안 딸 하나를 홀로 키운 싱글맘이죠. 하지만 힘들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웃으며 이겨내는 게 몸에 밴 여자 같아요. 그 씩씩함은 그냥 타고난 게 아니라 수없이 부서지고 나서 다시 일어난 흔적 같더라고요. 딸 백미소는 중학교 3학년인데요. 이번에 세명국제고에 조기 입학이 확정됐습니다. 과외 없이 학기 중에 입학이 결정되는 경우는 정말 손에 꼽히는 일입니다. 그만큼 미소는 똑똑하고 또 자기 뜻이 분명한 아이처럼 보였어요. 이름처럼 사람을 미소 짓게 만드는 에너지가 있는 아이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에게도 곧 감당하기 어려운 진실이 다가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 드라마의 또 다른 축, 바로 대기업 민강유통입니다. 민두식 회장을 중심으로 한 가족은 표면적으로는 명문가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복잡합니다. 아들 민지섭, 겉으론 착실한 후계자 같지만 아버지에게 늘 인정받지 못해 불안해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열심히 하지만 늘 모자란 사람 같은 그림이었죠. 딸 민수정은 냉정하고 아주 머리가 빠른 사람입니다. 회장과의 거리감도 그렇고 가족이라는 말이 어울리지 않을 만큼 차갑더군요. 그런데 공항 장면에서 뭔가 모종의 거래 같은 상황이 등장했죠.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복선이 깔린 듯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김선재라는 변호사가 등장합니다. 그는 수정을 만난 뒤 마치 이중 스파이 제안을 받은 듯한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나더러 이중 스파이 하란 겁니까? 이 대사 하나로 모든 긴장감이 살아났죠. 아직 이름조차 밝혀지지 않은, 찾긴 찾았는데 다른 사람을 찾아버렸다는 그 존재. 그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왜 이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한 지점을 향하고 있는지. 이 드라마의 큰 줄기는 바로 거기에 있을 것 같습니다. 민경채와 민세리는 자매인데요. 아무래도 기업을 운영하는 가족들인 만큼 막내인 민세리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줄곧 유모손에서 키워져 따뜻한 가족의 정을 전혀 모른다고 했고, 비행기에서도 남 눈치 하나도 안 보고 전화 통화를 하는 걸 보면 딱 돈 많은 집 딸이었죠. 민세리는 비행기에서 어른인 문태경에게도 시원시원하게 반말을 하는 걸 보니 삐딱선을 탄 것이 몸에 밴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누구라도 민세리처럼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큰언니인 민경채만은 민세리를 보호해준다니 천만다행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큰언니 민경채가 민세리를 아낀다면 분명 엄마의 존재를 알고 있을 텐데 어떻게 막내 동생인 민세리가 친모를 알지 못해서 그리도 궁금해하는 건지, 이건 저도 정말 궁금한 부분입니다. 말하지 못하는 비밀이 숨어있는 것 같죠.
이건 아마도 드라마가 중반 즈음이나 돼야 드러날 것 같습니다. 정말 궁금합니다. 민강유통회장인 민두식은 1회에서 민지섭을 대파로 두들겨 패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 민지섭은 유일한 아들이지만 아무래도 경영 쪽으로 두뇌가 발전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기업을 운영하려면 머리가 좋아야 할 텐데 이건 유일한 아들인 민지섭에게는 없는 모양입니다. 현장에서 직접 뛰고 있는 걸 보니 현장형 인재이긴 한데요. 그릇은 아직 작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둘째 딸 민수정. 본처의 딸이 아니라고 합니다. 출신이 다르니 언니인 민경채한테는 비빌 수조차 없는 상대일 텐데요. 1회를 보면 나름대로 이복언니 민경채에게도 충분히 어필하는 듯한 파워를 보였습니다. 이 둘의 머리싸움이 어떻게 진행될지도 정말 두고 볼 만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오판술은 민강유통 아들에게 딸을 시집 보냈습니다. 오판술은 사채업자인데요. 규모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민강유통 정도 되는 대기업에 돈을 대주고 사돈을 맺을 정도니 말입니다. 사채계의 큰손이라 불러도 될 정도인 것 같습니다. 사채업자는 채무자를 조지는 데 있어서 실제로 전화통화를 해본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겁니다. 쌍욕이 난무하고 위아래도 없거든요. 그 옆에서 듣기만 해도 소름이 끼칠 정도였습니다. 제가 한 번 옆에서 들어봐서 알거든요. 완전 후덜덜입니다. 그런데 오판술은 사채의 왕 정도 되어 보이니 실제 이런 사람들과 채무관계로 엮이지 않는 게 신상이 편하실 겁니다. 대기업과 사돈까지 됐으니 아마 어깨에 뽕이 더 들어갔을 거고요. 이쯤 되면 아무도 막을 수 없는 파워겠죠. 그리고 민강유통에도 수시로 드나든다고 하니 아마 어지간한 돈을 대주는 정도가 아닌 듯 싶습니다. 오판술의 아내인 양말숙은 무식하고 천박하지만 남편 덕에 여사님 소리를 듣게 되었고 여사님이라는 말에 목숨을 건다고 하네요. 남편 오판술과는 매일 투닥거리지만 합이 맞을 때는 또 기가 막히게 맞는다고 하니 드라마를 보는 내내 이 부부의 티키타카도 꽤 볼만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뿐인 딸이 재벌가에 시집을 간 것까지는 참 좋았는데 그 사위가 두 여동생들에게 밀려 찬밥 신세로 전락했으니 속이 말이 아닐 겁니다. 남편 오판술과 양말숙은 사채업으로 부를 일궜는데 이제 대기업과 사돈이 되었고 그 다음은 아마도 그 기업을 사위가 물려받는 걸 봐야 속이 시원할 텐데요. 현재는 애매한 포지션이지만 그래도 오판술의 돈으로 언젠가는 뭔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 부분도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것 외에도 문태경의 부모가 예전에 의문의 사고로 떠난 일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민강유통회장이 관련되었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이걸 파헤치는 과정, 그리고 누가 범인인지 알아가는 여정도 정말 흥미진진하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태양을 삼킨 여자 1회에서는 정말 많은 떡밥이 주어졌는데요. 앞으로 한 회 한 회 보면서 어떤 재미와 궁금증을 선사할지 함께 정주행하시지요.
태양을 삼킨여자는 MBC에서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저녁 7시 5분에 방송됩니다. 정주행하시면서 하루의 피로도 푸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